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후긴 무닌에 대한 간단한 세팅 공략법과 홀수 phase와 짝수 phase 팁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팅부터 좀 볼게요. 첫 번째 캐릭은 란디우스입니다. 란디우스는 대체 불가능의 탱커로 란디우스의 고요에는 호위뿐만 아니라 광역 데미지 감소 효과도 있기 때문에 필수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레딘을 쓰시는 분은 란디우스보다 조금 빨리 광역 피해로 캐릭이 터져 나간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란디는 당장 후긴 무닌에서 강할 필요는 없어요. 대충 세팅해도 충분히 버텨주고 또 어차피 아예 못 버티는 딜을 하기 때문에 그냥 적당히 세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대충 쓰던 란디 가시던 마녀든 상관없고 가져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티아리스입니다. 티아리스는 진격 셔틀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곰인형이 있으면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없어도 못 잡는 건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도 곰인형 없이 부계정까지 클리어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티아리스는 파나가 같이 들어가는 경우는 메시를 추천드리고 크리스가 들어간다면 기적도 충분히 들어볼만 합니다. 이렇게 선택해서 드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티아리스의 스펙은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적당한 중앙 유대와 또 적당한 지능과 방어 정도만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용병은 마녀 말고 세나를 드시면 되고 세나는 오랜만 돼도 충분합니다. 장비 같은 경우는 곰인형 이외에는 그렇게 중요한 게 없고 곰인형이 없으면 힐량을 늘려주는 연운 정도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연운도 해제가 도움이 되니까 쓸만할 겁니다. 다음은 리아나입니다. 리아나는 광역 방어 셔틀이고 또 어게인을 써서 나암을 두 번 때리게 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맵에서 리아나는 그야말로 필수를 할 수 있겠죠. 일단 육성이 아닌 리아나라면 연운이 있는 게 좋긴 해요. 연운이 없으면 해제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특히 파나 쓰시는 분들은 리아나가 육성인 게 더 좋을 겁니다. 5성 리아나라 치면 크리스가 좀 더 나아 보이네요. 일단 스킬은 어게인과 광역 방어를 들고 광역 방어는 매턴 두 번째 스킬에 빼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유대는 크게 중요하지 않고 어차피 리아나는 무녀 때문에 굉장히 단단하기 때문에 성장이 그렇게 크게 우선순위 줄 필요가 없습니다. 용병은 무녀를 쓰려면 쓰고 아니면 그냥 신간 써도 돼요. 어차피 리아나가 먼저 죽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리아나가 먼저 안 죽는다면 그냥 무녀 말고 신간 쓰시면 되겠습니다. 무기는 아무거나 드시고 악세 정도만 연운 끼시면 될 것 같아요. 연운이 없다고 해도 크게 상관없으니까 그냥 리아나 세팅은 아무거나 입으시면 된다고 말할 수 있겠네요. 다음은 나암입니다. 나암은 후긴 무닌에서 가장 중요한 딜러인데 일단 나암이 육성이 잘 되어 있을수록 후긴 무닌이 쉬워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상 얘 혼자서 딜의 80% 이상을 감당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5페까지는 둘이 딜을 하다가 한 5페, 7페 넘어가면 혼자서 딜을 하게 되기 때문에 진격과 어게인 등등을 몰아받는 필수 딜러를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스킬은 우회와 조준, 저격을 들어주시고요. 다른 기술이 있긴 한데 쿨 타임이 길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고정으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유대는 저는 개인적으로 공은 10 추천드리고 중앙은 4 이상 추천드릴게요. 최옷이 있다면 중앙과 방어 유대를 덜 찍어도 되는데 최옷이 없다면 방어와 중앙 유대 모두 거의 만땅으로 찍어주시는 게 좋을 겁니다. 개인적으로 최옷 없이 진행해봤는데 S까지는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최옷 없는 분들도 한번 꾸역꾸역 진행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용병은 천공사수를 쓰시고 역시나 최옷이 있는 나암의 경우는 천공사수가 레벨이 낮아도 S까지는 가능해요. 하지만 최옷이 없다면 천공사수 레벨도 최대한 높여서 빠르게 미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장비는 무기 같은 경우는 뭐든 상관이 없어요. 활, 무기 다 괜찮고요. 또 요탄을 쓰게 되면 공격할 때 받는 피해가 줄기 때문에 요탄도 쓸만한 픽이지만 아무래도 공격력을 극대화하려면 활 쪽이 좀 더 데미지는 좋습니다. 어차피 디버프 면역이라 히드라의 활은 먹히지 않고요. 그리고 가슴은 최옷이 너무나 중요하고 그 외에는 그냥 거기서 거기에요. 그냥 최옷 없으면 돌격 갑옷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머리. 머리는 재앙회관 아니면 돌격 투구도 좋고요. 그렇게 크게 상관없습니다. 그냥 마부 잘 된 거 쓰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악세는 비병 추가 데미지를 위해서 용살자가 필수로 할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나암 세팅에 굉장히 큰 공을 들여주시면 될 것 같고, 나암이 셀수록 후긴 무닌이 많이 쉬우니까 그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레이첼입니다. 레이첼은 후긴 무닌에서 좋은 딜러는 아니지만 그냥 땜빵용으로 S 찍먹용으로 쓰기에는 적합한 딜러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레이첼은 5페 이후부터는 거의 딜을 하기 힘들고 3페까지는 딜이 가능하고요. 5페부터는 진격 없이 치면 반격딜에 죽는 캐릭입니다. 사실 스킬은 명상 들고 성원, 언앗 들고요. 딱히 특별한 세팅이 없을 것 같고요. 그냥 이곳저것 쓰던 레이첼 가져와서 그냥 땜빵 딜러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크리스입니다. 크리스는 dispel과 강화 셔틀을 하고 버프 해제를 하면서 보조 힐까지 나름 후긴 무닌에서 쓸만한 픽입니다. 파나와 비교하자면 파나는 최옷이 필수지만 크리스는 최옷이 필수가 아니고요. 대신 파나의 장점은 범용성이 좋은 캐릭이죠. 그래서 후긴 무닌 때문에 크리스를 키우시는 게 아까우신 분들은 최옷 입은 파나로 진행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스킬은 강화 혹은 신앙, 1코스트 패시브는 아무거나 상관없으니까 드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거랑 광역 강화를 들어줍니다. 크리스가 있으면 제거 때문에 디버프 관리가 조금 확실히 편해지는 면이 있거든요. 그 점이 파나와의 큰 차이라 볼 수 있고, 파나는 치고 빠지는 걸 통해서 자리 잡기 편한 거 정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유대는 방 5 정도 주시면 되고 중앙 유대도 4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사실 최고지 있으면 2보다도 더 필요가 없고요. 용병은 어차피 때릴 일이 없기 때문에 그냥 신관 쓰셔도 되고 아무거나 끼셔도 상관없습니다. 장비 역시 그냥 아무거나 끼시면 되고 힐러 세팅 그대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가슴 정도만 그냥 최후의 옷 정도 입어주시면 되고 없으면 없는 대로 그냥 유대를 좀 더 올려서 버티면 될 것 같습니다. 머리는 재앙의 관이 중요하니까 재앙의 관 웬만하면 쓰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파나입니다. 많은 분들이 크리스를 안 키웠기 때문에 파나로 플레이할 수 있는데 여기서 파나는 절대 공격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주그라 세팅을 가져와서 입으면 됩니다. 체력과 또 방어력 세팅된 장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강화 셔틀하고 머리만 재앙의 관 정도 쓰시면 됩니다. 파나의 장점은 재앙의 관을 이동하면서 발라줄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재앙의 관을 안 쓸 거면 파나픽의 매력이 좀 떨어지겠죠. 그 정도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역시나 공격력은 필요 없고 최옷을 입어도 S까지 가는 와중에 얘가 터질 수도 있기 때문에 방어 유대를 어느 정도 찍어주는 게 좋습니다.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하다가 죽으면 방어 유대 좀 더 주고 하는 식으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파나보다 크리스가 난이도가 쉬운 것 같긴 해요. 그래도 크리스를 키우는 코스트를 생각한다면 파나 이미 키우신 분들은 그냥 쓰셔도 좋을 것 같고, 최옷이 없다면 파나는 못 쓰니까 그냥 크리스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매튜입니다. 매튜는 S까지는 필요 없지만 고랭크에 가려면 필수인 캐릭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엘라스타, 시그마 등등 보조 딜러 역할을 하게 되는데, 아이템 세팅은 요탄을 안 끼면 공격할 때 받는 피해가 크기 때문에 요탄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요탄이 없다면 레이첼처럼 빠르게 retire하고 대기만 눌러야 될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매튜의 최대 단점이라면 용병을 잘 안 쓰는 화염 저격수를 키워야 된다는 건데 사실 5렙도 크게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튜는 그냥 있는 분만 쓰시고 고랭크 가실 거 아니면 저는 굳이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스펙이 많이 부족하다 싶으면 매튜를 고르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매튜를 추가로 키우기는 그렇고 이미 잘 키워진 매튜가 있다면 바꿔서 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홀수 페이즈 공략입니다. 홀수 페이즈는 어렵지가 않고 해당 위치로 똑같이 자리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란디우스는 자리에 고정하시고 3번 스킬에 고울을 쓰시면 쿨이 맞으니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크리스는 나무 쪽에 고정하시면 되고, 사실상 재앙의 관을 주려면 좀 밑에 배치해야 되는 게 있는데 크리스가 못 버틴다 싶으면 나무에 가시고, 크리스가 잘 버티면 왔다 갔다 하면서 나암한테 재앙의 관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아나는 그냥 그 자리에 서서 계속 어게인과 방어를 올려주시면 될 것 같고, 티아리스도 제자리에 서서 진격과 힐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레이첼은 아레나 위나 딜하는 곳이 상관없는데 한 5회쯤부터는 레이첼이 반격딜 터지거든요. 그 전까지 때리다가 5회 이후 죽기 시작하면 은퇴하시면 될 것 같고, 아무래도 그 승병 훈련장에 신성한 보호가 높을수록 레이첼이 좀 더 오래 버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보조 딜러는 매튜나 시그마, 엘라스타 등등도 비슷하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때리다가 죽으면 빠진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암. 나암이 엄청 컨트롤이 중요한데, 먼저 이 홀수 phase 1번 스킬에 전원이 다 빠져야 되니까 우회를 그때 맞춰야 됩니다. 우회가 없다면 고유 패시브라도 맞춰가지고 항상 홀수 phase 1번 스킬마다 아무도 없는 위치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진격이 없으면 나암 역시 딜을 하기 힘드니까 반격딜에 죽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직격 받고 딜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또 한 번, 세 턴 중에 한 번은 물리딜 면역이 있기 때문에 그때는 그냥 쿨하게 빠지시고 버프 받고 나중에 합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스는 면역 로테이션이 있는데 2턴부터 시작해서 3턴 간격으로 반복됩니다. 그래서 근접 면역, 물댐 면역, 마댐 면역, 근접 면역, 물댐 면역, 마댐 면역으로 반복되니까 자기 턴 보고 어떤 식인지 한번 체크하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랜덤이 아니고 정해진 순서가 있고 턴마다 정해져서 나옵니다. 다음은 짝수 phase고 사실 별로 설명할 건 없습니다. 짝수 phase 넘어갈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언덕 두 개를 먹어서 쫄들이 밖으로 나오게 유도하는 것인데요. 특히 왼쪽은 안 먹으면 왼쪽 쫄을 한 턴 만에 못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럼 좀 차질이 많이 생기니까 반드시 왼쪽을 먹어주시길 바랍니다. 오른쪽은 여의치 않으면 안 먹어도 되고 어차피 얘가 움직여서 때리기 때문에 알아서 언덕 밑으로 내려올 거니까 크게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오른쪽 보스 같은 경우는 얘는 가끔 먼저 스킬 쓸 때가 있고 그냥 평타 칠 때가 있는데 이것도 랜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언덕을 먹었을 때 배치 또한 랜덤인 것 같으니까 그렇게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딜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짝수 phase의 중요한 점은 파란색 조를 잡을 때 딸피가 될 때는 12시 방향으로 도망가서 바로 이어지는 네임드의 1번 스킬에 안 맞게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 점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후긴 무닌 공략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봤는데, 후긴 무닌은 굉장히 단순한 네임드인 것 같아요. 사실 패턴도 지속적으로 반복되는 상황이고 진격이나 어게인 등등도 매번 같은 턴에 쓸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어려움 없이 하실 수 있는 네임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반격딜을 자꾸 죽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좀 지루하고 많이 재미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 점을 주의하시고, 또 안타까운 점은 이 최후의 옷의 차이가 너무 크다는 점. 여태까지 모든 레이드가 그러했지만 최후의 옷 차이가 후긴 무닌에서 가장 크게 느껴지는 것 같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후긴 무닌은 사실 어렵지 않은 보스고 익숙해지면 그냥 따라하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혹시나 질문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한에서 최대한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